언니 왔어?
안녕. 공주님들, 내가 다 설명할게요. 사실 나도 여러분 같은 공주예요.
잠깐, 뭐?
네, 바넬로피 본스위츠 공주요. 아름다운 스가로스를 다스리고 있죠. 되게 유명한 곳인데 처음 들어보나 봐요. 당황스럽게.
어떤 공주인지 말해봐.
어떤 공주라뇨?
마법의 머리카락 있어?
아니요.
마법의 손은?
없어요.
동물 친구랑 말이 통해?
아니요.
독사가 먹었니?
아니요.
저주는?
아니요.
납치돼서 일만 했어?
아니요, 괜찮아요. 경찰에 신고할까요?
그것도 아니면 너도 바닷속 마녀랑 거래를 한 거 아니야? 아름다운 목소리와 인간 다리를 바꾸겠다고 말이야.
아니요, 말도 안 돼. 누가 그런 짓을 해요?
그럼 진정한 사랑의 키스는 해봤어?
저 아직 어리거든요.
아빠랑 사이가 안 좋아?
난 엄마도 없다고요.
우리도 엄마 없어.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질문 하나. 사람들이 너한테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면 크고 강한 남자가 필요하다고 했니?
네! 그거랑 뭔 상관인데요?
그렇다면 공주가 확실해.
드레스는 누가 만들었어? 이런 디자인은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이 옷 말이에요?
이런 드레스 나도 입어봤으면.
나도 입고 싶다.
최고 중에 최고야.
나도 갖고 싶어, 얘들아.
생쥐들한테 부탁해볼게. <laughs> 그래, 이런 게 사랑이지. 편안함의 여왕이여 영원하라. 바넬로피 여왕에게 축복을.
예, 바넬로피!
난 바다랑 육지 전 세계를 통틀어서 한 번도 생각 못했어. 이걸 뭐라고 하더라? 아, 맞다. 티셔츠. 내가 언제나 꿈꿔왔던 티셔츠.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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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노래하잖아.
네! 근데 갑자기 음악이 흐르고 조명이 떨어지고. 설마 나 혼자 본 건 아니죠?
공주가 자기 꿈 이야기할 때마다 늘 있는 일이잖아.
나한텐 한 번도 없던 일이에요. 정말 단 한 번도요.
우리 앞에서 다시 해봐. 네가 마음속 깊이 원하는 거, 그걸 노래하면 돼.
좋아요. 해요. 해보죠. 뭐, 합니다. <clears throat> 자동차 핸들, 자동차 핸들, 내가 원하는 건 자동차 핸들. 뚜루뚜뿌 와.
저기 몇 가지 확인하는 게 좋겠다. 먼저 네가 진짜 원하는 게 핸들이야, 아님 비유한 거야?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비유 아니에요. 진짜 자동차 핸들만 있으면 돼요. 문제가 있다면 내가 너무 음치라서.
그 이유도 있겠지. 하지만 자기 얼굴이 비치는 곳에 가면 음악이 나오기도 하더라고. 마법처럼.
우리도 그런 경험 있었어. 물 같은 데 비친 네 모습을 빤히 쳐다보면 돼.
네?
아, 맞아. 난 손의 의무를 내려다봤어.
나는 바다를 봤지.
난 말고요.
난 비누 거품.
그니까 물을 째려보기만 하면 된다 이거죠?
아니. 중요한 물이어야만 돼.
네, 물론 중요한 물이 좋겠죠. 중요한 물을 째려보기만 하면 마치 마법에 걸린 것처럼 꿈을 노래하게 된단 말이죠.
맞아.
알겠어요. 크게 와닿진 않지만 고마워요.
5분 전입니다. 공주님들, 당신은 어떤 디즈니 공주입니까? 퀴즈 시작하기 5분 전이에요.
그래. 알려줘서 고마워.
그럼 드레스로 다시 갈아입어야겠지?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가웠어, 바넬로피.
네 노래를 찾길 진심으로 바랄게.
아, 마법의 숲에 가서 아무데나 화살을 쏴도 그대로 꽂히면 좋겠다. 혹시 실패하면 말해.
아, 저기 뭔 소리예요?
우리도 몰라.
그러려니 하고 넘겨.
다른 제작사 출신이거든.
아.